안녕하세요, 무한질주입니다. 기아자동차가 국내 대표 미니밴 신형 카니발의 외장 렌더링 이미지를 오늘 공개했습니다. 신형 카니발은 이천십사 년 삼 세대 출시 이후 육 년 만에 선보이는 사 세대 모델로 천구백구십팔 년 처음 출시된 다음 전 세계에서 누적 이백만 대 이상 판매된 베스트 셀링 모델이자 기아차를 대표하는 미니밴입니다. 기아차는 독창적이고 웅장한 건축물의 조형에서 느껴지는 강렬하면서도 완성도 높은 조화를 기반으로 신형 카니발을 디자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신형 카니발의 외장 디자인 컨셉은 웅장한 볼륨감으로 기존의 미니밴과 차별화된 자신감을 담아 단단하게 표현한 것이 특징이고, 오케스트라 지휘자의 균형 잡힌 무대 퍼포먼스를 모티브로 완성한 라디에이터 그릴, 박자와 리듬을 형상화한 헤드램프로 신형 카니발 전면부의 역동적인 아름다움을 극대화했습니다. 또 헤드램프부터 리어 램프까지 하나의 선으로 이어져 속도감이 느껴지는 사이드 캐릭터 라인을 적용해 신형 카니발의 활력을 부여했습니다. 기아차 관계자는 과감한 시도를 통해 전형적인 미니밴에서 벗어난 새로운 디자인으로 완성했다며 신형 카니발의 기존 고객층을 넘어 대형 에스유브이에 관심을 갖는 고객들도 사로잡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기아차는 십팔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사 일간 진행되는 제삼십사 회 한국여자 오픈 골프 선수권대회 우승 골퍼에게 신형 카니발을 부상으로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 우승하시는 분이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부럽네요. 이상으로 사 세대 카니발 외장 렌더링에 관한 정보를 전달해드렸고요. 신형 카니발 가장 빠른 정보는 대한민국 유일 실회원제로 운영되고는 클럽 카니발 순수 호랑이 동호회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